시간을 되돌리는 주전자. 어느 늦은 밤 서점 골목을 지나던 은호는 작은 찻집 앞에 멈춰섰다. 시간이 식기 전에 오세요. 창문에 붙은 문구가 유난히 마음에 걸렸다. 안으로 들어서자 종소리처럼 은은한 향이 퍼졌다. 벽장에는 오래된 찻병들이 줄지어 있었고 그중 하나, 아니 주전자 하나가 유독 빛나고 있었다. 주인은 말없이 그 주전자를 은호 앞에 내밀었다. 마시기 전에 소원을 빌어요. 되돌리고 싶은 하루를 떠올리면서요. 은호는 웃음 섞인 한숨을 쉬었다. 어차피 그냥 차겠지. 하지만 그는 결국 10년 전 그날을 떠올리며 잔을 들었다. 그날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밥은 꼭 챙겨 먹어라라고 말했던 날. 눈을 떠보니 은호는 고등학생이었다. 눈앞에는 여전히 불편한 말투의 아버지가 있었고 아침 식탁 위에는 따뜻한 된장국이 놓여 있었다. 아버지는 습관처럼 짧게 말했다. 먹고 가라. 그날 은호는 처음으로 그 자리에 앉아 조용히 국을 떠먹었다. 아버지는 놀란 듯 아무 말 없이 앉았고 둘은 그렇게 오래도록 말을 하지 않고 함께 있었다. 잠시 후 은호는 다시 찻집으로 돌아왔다. 손에는 따뜻한 그 국물의 여운이 남아 있었다. 소원이 이루어졌네요? 주인이 웃으며 물었다. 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네. 그 하루를 다시 살고 나니까 알겠어요. 되돌리고 싶었던 건 시간이 아니라 그 마음이었네요. 주전자는 은호의 손에서 천천히 사라져갔다. 이제 다시는 그 차를 마실 수 없다는 듯이. 하지만 괜찮았다. 은호는 가게를 나서며 핸드폰을 꺼내 엄마에게 문자를 보냈다. 엄마, 내일 시간 돼? 같이 국수 먹으러 가자. 바람이 불어와 그의 코트를 가볍게 흔들었다. 시간은 되돌릴 수 없지만 마음은 지금도 닿을 수 있다는 것. 은호는 그걸 알게 되었다. 어쩌면 우리가 진짜 바라는 건 그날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날의 마음을 다시 꺼내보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당신도 마음속 하루를 조용히 꺼내어 따뜻한 차 한 잔처럼 음미해보세요.